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칠일 오후 열 시 이 분 비트코인 매매. 어, 일단은 말했던 위치가 만약 반등을 한다면 이 채널 중단 여기까지는 반등할 수 있고, 또는 육만 이천육백 여기 부근까지 도달할 거다. 그래서 이 채널 중단 부근과 여기 부분 일단 일 차적으로 여기에서 닿았기 때문에 익절은 어느 정도 나간 상태고, 지금 현재 포지션 롱 홀딩 중이긴 합니다. 롱을 홀딩 중인 이유는 음, 이 노란 선, 이 선이 이백이평 라인인데 이백이평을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지지 저항을 어느 정도 만들어주고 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는 이백이평을 잠깐 조금 뚫은 상태이기 때문에 롱으로 홀딩을 할 것 같고, 만약에 손절은 어디서 해야 되냐라고 하면 여기 음, 오만 구천육백 라인이 깨진다면 롱은 손절할 생각입니다. 지금 평단 자체가 나쁘지 않은 육만 초반이기 때문에 여기가 깨지면 손절하는 식으로 매매를 할 거고, 그리고 또는 방법이 어떤 방법이 있냐면 여기를 닿는지 안 닿는지, 육만 이천육백 여기 라인이 닿는지와 육만 삼천오백 여기, 그리고 육만 사천육백, 그리고 육만 육천백, 육만 육천팔백, 아직까지는 닿지는 않았지만 올라갈 수 있는 레벨이 여기 정도까지라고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할 것 같고, 만약 여기에서 이백이평 큰 시간봉에서 이백이평 라인, 어, 노란선 라인을 지지를 받고 올라간다. 뭐 차트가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이백이평 라인을 올라가고 지지를 받고 한다 그러면은 어, 이 큰 횡보했던 라인의 상단 부근인 여기 칠만 천 여기 정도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 그게 아니라면 어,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일 대일 자리가 육만 사천팔백구십사니까 여기에 하나를 추가하자면 이 두 군데에서 웬만하면 저항이 크게 나올 수 있겠다, 저항이 나올 수 있겠다 라고 하는 자리가 육만 사천육백과 육만 사천팔백이라고 일단 생각되고, 그리고 나서 지금 이 현재 채널이 있는데 여기 중단 부근을 밟고 여기를 올라간다 하더라도 육만 삼천오백까지, 지금 제일 중요한 라인은 육만 삼천오백 channeling의 상단 육만 삼천오백과 육만 사천육백, 육만 사천팔백, 여기가 피보나치를 그렸을 때, 어, 저항이 올 수 있는 자리다. 그래서 이 세 개를 주목하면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지금 판단이 되어지고, 만약 여기에서 지지를 받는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그어보자면 어, 상단 라인까지 도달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진 모르겠지만 두 배 값까지는 열어놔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매물이 어느 정도 있었던 자리이기 때문에 과거로 갔을 때, 그렇기 때문에 육만 구천사백까지도 볼 수 있을 만한 자리다. 여기가 만약 지지를 받고 올라간다면, 깨지지 않는다면, 이게 상승의 흐름이라면 두 배 값까지도 볼 수 있다. 육만 구천사백까지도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지금 보자면, 어, 영 점 이삼육 자리에서 한 번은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만약 지지받고 올라갔을 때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를 체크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다시 떨어진다 하더라도 올라갔, 올라간다면 두 배 값까지 갈 수 있는지를 체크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지금 현재 제일 중요한 라인을 피보나치를 지우고 얘기를 하자면 그나마 중요한 라인이 이 라인 육만 삼천오백, 육만 사천육백, 육만 사천팔백구십사, 이렇게 이 세 라인이 가장 중요한 라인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조금 아쉬웠던 점이 뭐냐면 여기 중단 라인 십오 분봉으로 봤었을 때 여기 라인에서, 어, 채널 중단 라인인데 여기가 뚫렸을 때, 뚫렸을 때 딱히 거래량이 그렇게 나오지 않았다는 점에서, 아, 이게 무조건 상승만 볼 게 아니라 계속 이 흐름을 타면서 하락할 수 있겠구나, 이 중단 라인에서 저항을 받고 계속 이런 식으로 하락을 그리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를 생각을 해서 제가 생각하는 손절 자리는 오만 구천육백칠십삼 여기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했던 이 세 라인은 계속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고, 어, 일봉 기준에서 보자면 일봉이 아직 끝난 것은 아니지만 지금 현재 일봉은 괜찮게 보이지만 이게 장악을 해서 여기까지 올라간다 라고 했었을 때 그나마 상승을 크게 볼 수 있고, 여기에서 아무리 받아먹은 거래량이 조금 나왔다고 하더라도 어, 봉 자체를 이렇게 장악을 하는 큰 일봉을 만들고 나서 어, 상승을 봐야 되지 않나. 아직까지 무조건적으로 상승을 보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어, 상승을 보려면 일단은 최소 말했던 이 중요한 세 자리 육만 오천삼, 육만 삼천오백과 육만 사천육백, 육만 사천구백 여기 라인은 무조건 지지를 받아야, 여기에서 올라가서 지지를 받는 그림이 나와야 이제 상승을 볼 수, 확실하게 상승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자리는 계속적으로 유용하게 써야 될 자리고, 그리고 어, 하방으로 떨어지고 나서 어, 알에스아이에서도 말을 했었는데, 알에스아이를 말을 했었는데, 알에스아이가 이렇게 일봉 기준으로 보자면 이렇게 처박는 그림이 나왔을 땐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등을 어디에서 탈출을 해야 될지는 정해야 되는데, 이렇게 만약에 일봉 기준 알에스아이가 밑에 저점을 그렸을 때는 분할 매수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을 했었는데, 이렇게 분할 매수를 계속적으로 들어간 결과가 결국에는 수익을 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큰 시간봉으로 봤었을 때는 지금 현재 한 번에 떨어진다라는 개념보다는 지금 올라가고 있었을 때 거래량이 조금은 상승된 걸 보고, 아, 이게 적어도, 어, 이렇게 네 개, 어, 육만 이천육백 정도까지는 상승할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리고 더 본다면 육만 삼천오백, 육만 사천육백, 육만 사천구백 여기 라인까지는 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데, 일단은 이 차적인 또 익절 자리는 여기 육만 이천육백 자리입니다. 그리고 나서 위에 이 세 군데에서 지지를 받는지 안 받는지를 보고서 다시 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 음, 오늘은 이 정도면 뭐 무리 없이 매매를 할 것 같아서 여기, 여기까지만 하고, 어, 재미없는 장이 생각보다 오래 지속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어, 지금은 단순히 외워야 될 건 어디에서 지지 저항이 나오는지 체크를 하고 어디쯤에서 저항을 받고 떨어지는지, 그게 가장 중요한 라인이 될 것 같다, 이번 주는. 그렇기 때문에 이 숫자들을, 이 숫자 세 개 정도 육만 삼천오백, 육만 사천육백, 육만 사천구백 이 정도는 외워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